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대한민국 대표 정치 전문 플랫폼 한국정치티비입니다. 나경원 전 국민의힘 의원이 일월 이십오일 기자회견을 열고 오는 삼월 팔일에 열리는 국민의힘 전당대회에서 있을 차기 당대표 선거에 출마하지 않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유인태 전 국회 사무총장이 나경원 전 의원이 불출마 기자회견 때 한 발언이 윤석열 대통령에게는 불쾌하게 느껴졌을 것이라는 의견을 내놓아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국내 언론 매체들이 보도한 내용을 종합하면 유인태 전 사무총장은 일월 이십육일 씨비에스 라디오 김현정의 뉴스쇼에 출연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유인태 전 사무총장은 불출마 선언은 했지만 윤석열 대통령의 심기는 상당히 많이 건드렸다고 본다, 고 말했습니다. 이에 앞서 나경원 전 의원은 일월 이십오일 기자회견에서 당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솔로몬 재판의 진짜 엄마 심정으로 그만두기로 했다, 고 말한 바 있습니다. 이에 대해 유인태 전 사무총장은 가짜 엄마는 윤핵관이고 윤석열 대통령은 어리석은 군주, 어리석은 솔로몬이라는 것이라는 해석을 내놓았습니다. 그러면서 윤석열 대통령이 어리석은 군주로서 가짜 엄마에게 아이는 당신 거다라고 이렇게 판정했다는 얘기 아닌가? 라고 물었습니다. 이어서 유인태 전 사무총장은 내가 정말 당을 사랑하고 국정을 잘 뒷받침할 사람인데 어리석게도 날 몰라보고 가짜 엄마 편을 들었다는 내용으로 해석이 된다, 고 풀이했습니다. 그리고 유인태 전 사무총장은 윤핵관에게 놀아나는 아주 어리석은 사람으로 만들어버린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이어서 유인태 사무총장은 얼마나 기분이 나빴겠나. 윤석열 대통령이 불출마는 다행으로 생각했을지 몰라도 굉장히 불쾌했겠더라 라고 덧붙였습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대표 정치 전문 플랫폼 한국정치티비였습니다.